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러면 설계도를 그리신 거예요?
아니요, 아예 없이 만들었어요. 그냥 다 하나 대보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이 세상의 멋진 geek들을 소개하고 그들의 세계를 알려주는 긱캡티비 기캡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의 첫 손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창작 레고가 정확히 어떤 건지 간단히 소개시켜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원하는 느낌대로 매뉴얼을 따로 만들어서 창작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제품이 아니라 그냥 설명서나 이런 걸 보지 않고 자신의 생각으로 말 그대로 창작물을 만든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오, 창작 레고를 시작은 언제 하게 되셨어요?
레고 자체를 시작한 거는 초등학교 때 시작했고요. 창작을 시작한 거는 중학교 때 시작했습니다.
중학생 때 이게 창작 레고로 전환하는 따로 계기가 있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메카닉 같은 종류, 로봇 같은 종류를 좋아하니까 그 옵티머스를 만들고 싶은데 피규어는 성에 안 차니까 그냥 레고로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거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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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피규어 제품을 성에 안 차서 그거를 레고로 만들었다.
네. 네. 네.
오.
네, 그쵸.
그런 작품이 지금 있나요?
옛날에 만든 거는 지금은 없죠.
옛날에 아까 지금 없고, 그럼 비슷한 것들이, 멋진 것, 더 멋진 것들이.
지금은 더 멋진, 네, 더 멋진, 네. 제가 개조해서 만든 첫 번째 드래곤이에요. 원래 제품을 보시면 그냥 관절이 없어요. 허리 관절도 없고 꼬리 관절도 위아래로는 거의 못 움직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냥 관절은 관절대로 만들어주면서 디테일적으로는 제가 좀 더 업그레이드한 작품이죠. 네.
이거 만져봐도 되나요?
네, 만져도 되죠. <laughs>
<laughs> 이게 움직이는 게 너무 신기해서. 이런 것도, 오! 와, 다음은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게임 내에도 나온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와우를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laughs> 거기 나온 그 얼음왕관 나오는, 맞죠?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맞죠, 맞죠.
그 리치왕이 타고 있는 마지막에서 두 번째 보스.
네, 일단 모티브는 레고 제품에서 따온 거고 시네마틱 영상 있잖아요. 그래서 보고 아니 저거 멋있다, 내가 만든 김에 저렇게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만들어진 겁니다.
네네네네. 네네. 그렇군요. 그럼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비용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이거 하나.
비용은 하나에 한 15만 원 정도?
제품 퀄리티 보면은 15만 원 정도의 퀄리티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다 싸고 움직여요.
오, 무서워서, 우와.
네네.
<laughs> 우와. 진짜 갖고 싶다, 이거.
네.
와. 혹시 이런 작품도 판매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있어요?
딱 한 번 있어요.
그래요?
네.
네네.
그림록이라는 작품을 만들어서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었는데 정말 너무 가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좀 한정으로 판매를 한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우리 늦가을님 유튜브에서 늦가을님 검색하시고 한번 작품 쫙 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은 연락주세요.
<laughs> 네, 근데 다 되진 않습니다.
네. <laughs>
혹시 전설의 용사 다간이라고 아시나요?
좋아하죠, 다간.
네.
네. 완전.
거기서 나오는 세븐 체인저라는 친구예요.
네네. 네네.
얘를 만든 되게 가장 큰 이유가 프라모델로 없어요, 얘가.
네네.
그러니까 얘 워낙 오래된 작품이기도 하고.
아, 오, 그런 거, 네네. 이 손가락도 이렇게 움직이나요, 하나씩?
네, 다 움직여요, 다.
우와, <laughs> 진짜.
네.
와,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네.
살짝 앞에 보고 싶은데.
네네. 오, 근데 아시지 않아요? 여기?
예.
예.
아이가 있으신 분들은 만들어서 진짜 놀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더 큰 작품이 있다고요. 그래서 갖고 오지 못하는, 못했던 작품들 자리를 옮겨서 그러면은 그쪽에서 더 큰 작품을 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그쵸. 네네.
우와, 우와, 엄청 크네요?
네. 네.
위칸부터 그러면은 설명할게요.
네네.
와, 장비들을.
이 칸은 용들 위주로 하고 아이언맨, 워머신도 있고 바스티온, 오버워치, 디바 기성 제품을 개조한 제품이긴 한데 좀 많이 달라요.
네, 아우. 네.
재료를 추가해서 개조를 하는 거죠.
그럼 개조를 한다는 거는 디자인적인 측면을 추가한 건가요? 아니면 관절 기능 이런 거를 하거나.
두 개 다인 것 같아요. 관절도 관절대로, 디테일도 디테일대로 하는 것 같아요.
다음 칸 보시면은 와, 용들도 많고. 저건 창작인가요? 이거는?
요거 다 싹 다 창작이에요.
이거 어떻게 창작한다는 거지? 진짜?
그냥 만들었어요.
와, 로봇들이 진짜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네네. 트랜스포머 혹시 3 보셨나요?
아, 네네네네.
그 소태용 원래 얘가 여기 탈 수 있어요.
아, 네네네네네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창작.
네, 창작이죠. 제가 만든.
그러니까 타는 것까지 설계를 하신 건 거죠?
네네.
헐크버스터.
네네.
와, 얘는 약간 창작 느낌이 아닌 것 같은데.
얘도 개조를 한 거죠.
네.
기성품에서. 원래 기성품은 좀 무릎 관절이 아예 없고 좀 작아요 또.
기성품을. 아이언맨. 네.
그래서 헐크버스터도 창작 이거 개조를 한 거고, 저 뒤에 있는 닌자고도 기성품에서 개조한 거예요.
그러니까 개조랑 완전 창작이랑은 다른 점이, 개조는 기성품에 있는 걸 좀 마음에 안 들거나 추가하고 싶은 부분을 직접 그 부분 이렇게 설계하고 다시 덧붙이는 거고, 100% 창작은 처음부터 생각으로 설계하신 다음에 구입하셔갖고 창작을 하시는 거고.
네. 네. 네, 추가를 한 거죠. 네네. 네. 그쵸, 그쵸.
얘도 창작인 거죠?
네, 제트 프라임.
100%. 그 올드한 할아버지 제트 아저씨가 피라미드 날아가는 관절이 움직이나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제가 좀 그런 강박이 있어요. 무조건 움직여야 된다는 그런 강박이 있어서 이게 딱 움직이는데 지금은 그냥 고정을 해놓은 상태예요.
너무 좋아요. 네. 네네.
왜냐면 어차피 전시해 놓을 거고 워낙 크다 보니까.
그쵸. 와. 아, 저 뒤에 또 뭐가 있네?
저게 저번에 판매한 적이 있다고 했던 제품이에요.
아, 창작인가요, 저것도?
네, 창작.
와. 저 위에 있는 건 아까 그 커스텀?
네, 커스텀 피규어예요. 피규어 사고 저걸 만든 거죠. 허전하니까.
아, 진짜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laughs> 근데 말이 안 나오네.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그.
네, 그림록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는 군대에 있을 때 만든 거거든요.
네. 네.
휴가 나올 때마다 조금씩 만들고 프로그램 쓰기 전에 만든 거라 2년 걸렸어요.
네. 네. 아, 2년 프로그램도 없이 그냥 생각으로.
그러니까 네네.
저 갑자기 무릎 꿇고 싶어지네.
대충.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그러면 설계도를 그리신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예 없이 만들었어요. 그냥 다 하나 대보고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분들이 계시면서 중간중간 나와서 아 그때 이 부분 했으니까 계속 제가 말한 게 맞나요?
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하셨다고요?
네네.
그냥 천재가 맞네.
아니요.
이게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보다 진짜 엄청 커요.
네.
진짜 1m는 되는 것 같은데? 분리가 되나요? 저 옵티머스 프라임이?
네네, 당연하죠.
혹시 실제로 갖고 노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저는 가끔씩 <laughs> 갖고 놀아요.
아 진짜요? 와 진짜 갖고 놀겠다.
네.
와 저 디테일 봐. 저 바퀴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비용은 얼마나 드셨나요? 이런 걸 만들려면.
확실하진 않은데요.
네.
80에서 100만 원 정도 든 것 같아요.
지금 느끼는 건데 보통 진열이라고 대가 있잖아요.
네. 네.
이건 없네요. 레고들은 다 그냥 지들이 서 있는 건가요?
네네, 이거 다 자립돼요. 강박 중에 하나가 자기 혼자 또 서야 돼요. <laughs> 자기 혼자 움직일 수 있고 자기 혼자 서야 돼요.
와, 이 정도면 레고 본사에서 와서 스카우트 그런 제의는 안 받으셨어요? 이 정도면 네.
그런 건 저는 전 진짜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분들 더 잘하시는 분들 많아서.
겸손까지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자, 처음부터 만들어 볼게요.
네.
용 머리를 만든다고 하면은 드래곤 그냥 쳐요. 만약에 이런 얼굴을 만들어요.
네네네.
브릭투게더라는 부품 사는 사이트가 있어요.
네.
동물 부속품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이 뿔 중에서 괜찮은 걸 쓰시거나 내가 만들거나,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료를 따로 해놨어요.
와. 아.
네.
네.
웬만하면 있어요. 여기에 이런, 네. 여기 이런 식으로 끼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턱뼈를 만약에 만들었다고 치면 한번 누르면 이 표시를 눌러주고 위아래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반대쪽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이빨을 여기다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브릭을 이어주는 브릭이 또 필요해요.
네네.
저는 클립 부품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빨을 붙여주면 다 한 번씩 잡아주고 복사 붙여넣기 해서 여기 copy and mirror라는 게 있어요.
네.
눌러주면 바로 붙일 수 있어요. 턱뼈를 만들고 경사 브릭으로 이런 식으로 좀 줘주면 뼈 만들어주고, 혀 같은 거 만들고 싶다면 또 엄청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딱 껴주고 만 빨간색 바꿔주면 혀.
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만들면 용이 이런 식으로.
어.
어떤 걸 만드시고 싶으세요?
자동차나 아니면 뭐 간단한 로봇 뼈대? 간단한 자동차. 네.
자동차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네. 차대는 이거를 복사해서
네. 눌러주면 하나 딱 나왔잖아요.
네.
바퀴는 이걸로 갈게요. 이걸로.
아.
이거 가는 건, 아, 저는 오래 해가지고 한번 넣어보세요.
근데 어떻게 또 이게 딱 보시면 아세요?
바퀴 된 건데 바퀴가 있으면 또 타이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아. 네네네.
이건데 팁을 드리면 여기 하나 이렇게 맞잖아요.
네. 네네.
그럼 그냥 여기서 꺼내고 또 꺼내고 꺼내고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한번 자동차 되고 이제 멋있게 만들고 싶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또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재료가 있는지. 붙이고 싶은 재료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보기만 할게요.
네네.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네네네.
와, 이 디테일 너무 디테일하네. 풀러도 있어. 뭐 풀러볼래요?
<laughs>
오, 이게 찾는 재미도 있네.
네, 이거 달고 싶으세요?
네.
이 얘네 둘을 이어주는 브릭을 찾아야 돼요.
네.
그러면 제가 좀 꺼내 볼게요.
이게 보물창고네.
그쵸. 이게 좀 노하우긴 하죠. 이런 게 기본적인 테크닉 브릭인데 요거를 이런 식으로 껴주면 돼요.
음.
딱 들어가죠.
오, 네네.
딱 이거를 그냥 여기다 이렇게 껴주면은 겹쳐져서 원래는 이렇게 조합이 안 돼요.
네.
그럼 다시 빼고 올려주는 거예요. 차체를. 이런 식으로 올라가 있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세 개를 잡았잖아요.
네.
이거 있죠.
커피 모양. 네.
그럼 지금 딱 붙여주면 돼요.
오, 이런 느낌 멋있다.
일자로 하면 좀 그렇잖아요.
네.
누르고 올려보세요.
오, <laughs> 오, 이거 칠할 수 있나요?
네. 만들어. 네, 당연하죠. 컬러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거 너무 좀 없어 보이잖아요. 좀 이런 느낌으로 차체를 살려주는 것도 좋고.
네네. 요걸 뒤집을 수 있는 주둥이 모양을 반대로 눕혀서 예, 세모처럼 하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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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이게 되게 원하는 게 있으시군요.
네. 네네.
<laughs> 딱 맞는 느낌은 또 이거예요.
예, 제가 원하는 느낌이었어요.
다. 네, 그쵸, 그쵸.
네.
이거 살려주고 싶으면 그냥 여기다 딱 껴가지고 여기 사람 태워도 되겠다.
오, 오, 네네네.
기본 브릭 있죠?
네네.
여기 다 있어요. 6개짜리 1 곱하기 6 하면은 있죠?
이거요.
네네. 그래서 여기 딱 맞게 껴주고 싶다면 딱 이게 쾌감이 있어요.
네네. 오. 야, 이거 해보니까 재미는 있네요, 확실히.
네. 네. 또 하나만 말씀드리면 여기 좀 색깔 좀 한번 넣어보세요.
네네. 네, 색깔.
원하는 색깔로 좀 예쁘게. <laughs> 색마다 또 부품이 여기서는 구현이 되는데 실제로는 없는 부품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예.
그래서 좀 타협을 해야 돼요. 잘하시네요.
오.
휠 무슨 색으로 하고 아, 휠 되죠.
휠도 돼요? 크롬 골드는 없나요?
그런 골드 있죠.
<laughs> 아, 크롬 골드. 오, 이거요, 이거.
그런 골드. 이거, 근데 진짜 좀 멋있다. <laughs> 좀 실제로 보고 싶다면 렌더를 들어가요.
네.
형님, 자동차. 1, 2분 정도면 렌더링 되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딱 이제 사진으로 나올 겁니다.
음.
아이폰 이제 에어드랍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아이폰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창작을 하게 된 계기는 중학교 때 옵티머스 프라임이라는 로보트가 있었는데 그 로보트를 너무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재료가 레고밖에 없어서 딱히 그림을 잘 그리는 것도 아니고 막 조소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레고 있는 걸로 그냥 덕지덕지 붙여서 만들다 보니까 제 머릿속에 있는 걸 실제로 만드는 쾌감이랄까? 그런 기분이 굉장히 좋아서 시작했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냥 일단 제품 하나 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품 일단 사서 만들어 보면은 정말 잘 맞으신다면 다른 제품 알아서 <laughs> 저절로 좀 찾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창작 같은 경우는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프로그램 사용하셔서 이것저것 만들어 보시면 금방 느실 거예요. 저게 생각보다 되게 간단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도 완전 문과라서 저도 처음 시작할 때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하다 보니까 금방금방 실력이 늘었던 것 같아요. 일단 레고를 사고 생각을 해보시면 좀 저절로 길을 찾게 되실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좀 건담 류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제가 유니콘 건담에 빠져가지고 유니콘 풀무장 버전이라고 있는데 더 좀 육중한 느낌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요. 장기적으로는 영상 쪽에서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만든 작품을 3D 프로그램으로 다시 만져서 영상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듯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레고 말고도 3D 프린터까지 운용을 할 수 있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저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 제 나이 또래 레고 같은 거 하는 친구들이 정말 없어요. 다들 좀 다른 방면의 취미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게 좀 매니악틱한 취미가 아닌 그냥 일반인들도 쉽게 다가갈 수 있는 환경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바라는 점이에요. <laughs>
I don't know why you wanna treat me this way.